안녕하세요. 저는 이 아파트에서 일하는 경비원입니다. 은퇴하고 집에만 있으려니 몸이 근질거려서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 이 일을 시작한 지 3년이 됐네요. 대부분의 입주민들은 참 좋아요. 아침마다 어르신 고생 많으십니다 하고 인사해주는 젊은 부부도 있고, 꼬맹이들은 나만 보면 할아버지 하고 달려와 안기기도 하지요. 그럴 땐 참 보람 있고 내가 아직 이 사회의 일원이구나 싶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근데 가끔 어떤 사람들은 나를 보지 못하는 것 같아. 내가 입고 있는 이 경비원복만 보는 거지. 나는 그냥 말 걸기 편한 아랫사람, 시키면 다 하는 사람, 그렇게 보이나 봅니다. 그날도 그랬어. 비싼 외제차 한 대가 주차장 입구를 딱 막고 있더라고. 다른 차들이 못 들어가니 제가 관리 규정대로 차주에게 전화를 했죠. 선생님, 차 좀 빼주셔야겠습니다 하고 공손하게. 근데 그 젊은 양반이 내려오자마자 저한테 쌍욕을 퍼붓는 겁니다. 당신이 뭔데 내 차에 전화를 하냐? 내가 누군 줄 아냐? 경비원이면 경비원답게 알아서 했어야지. 머리는 뒀다 뭐하냐고. 30분은 족히 떠들었을 거야. 제 아들뻘도 안 되는 놈한테 평생 들어보지 못한 욕을 다 들었지. 얼굴이 화끈거리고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데 그냥 죄송합니다 이 말밖에 할 수가 없었어. 내가 죄송할 일이 아닌데도 말이야. 그 젊은이가 마지막엔 저한테 자동차 키를 툭 던지면서 알아서 빼! 라고 하더군요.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. 더 이상은 참으면 안 되겠다고. 제가 바닥에 떨어진 키는 줍지 않고 그 젊은이 눈을 똑바로 보고 말했습니다. 선생님, 저는 선생님의 운전기사가 아닙니다. 저는 선생님의 하인도 아닙니다. 저는 이 아파트 입주민 모두의 안전과 질서를 책임지는 경비원입니다. 그러니 아파트 규칙에 따라 선생님 차는 선생님이 직접 이동해 주십시오. 그렇게 말하고 저는 제 초소로 돌아왔습니다.
그날 밤 저는 사직서가 아니라 아파트 게시판에 붙일 공식 사과 요구 및 인격 모독 방지 공고문을 썼습니다. 그들은 내 직업을, 내 나이를 무시할 수는 있어도 나라는 사람 자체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나는 이기철이니까. 그리고 나는 이 아파트의 경비원입니다. 오늘 이기철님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고 싶으시다면 senior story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우리 사회의 모든 이기철님을 응원하겠습니다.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